안녕하십니까. 2020년 오늘이 1월 1일 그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경자년 새해는 2020년서부터는 저와 함께 제가 여러 가지 정보를 가르쳐 드리고 그럴 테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거기까지 가시게끔 제가 성심성의껏 여러분을 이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백지답장이에요. 백지답장. 백지답장이라는 건 저는 이제 대학에 처음 들어가서 이제 법대를 다니다가 보니까는 이제 주관식이라는 게 뭔지 몰랐다가 데모를 하고 하나도 몰랐을 때 백지로 답장을 내본 적이 있는데 2020년도 어쩌면은 시장이 왜 이렇게 되는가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들으시면 아신 것처럼 대신 답장은 백지로 매드리면서 그거에 대한 당연히 답변이 있게 되겠죠. 그러한 시간을 우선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요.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집값 분석하고 예측은 첫째 이제 수요와 공급에 따른 가격 변동이나 또 금리나 경기 변동, 또 그 다음에 부동산에 대한 정책과 그거에 대한 가격 변화, 또 그 다음에 사회적인 요인들이 있죠. 경제적인 사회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가격을 분석을 하고, 이때 이제 보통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건 뭐 전년이나 전월 대비 거래량이라든가 미분양이라든가 또 분양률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따지는가 하면, 둘째 이제 보통 얘기한 PER라 우리는 소득 대비 집값에 대한 계수. 그래서 우리는 뭐 맹물만 먹고 뭐 16년을 갖다가 저축을 해야 내 집을 마련한다는 등 뭐 이러한 얘기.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얘기되는 건 일본의 집값과 그 다음에 버블 현상, 그 다음에 다른 나라 주택 지수 등 여러 가지 제 요인을 갖다 원인으로 들고 있죠. 이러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요즘 너도나도 전문가분들이 얘기하는 인구 이퀄 국력이다라고 그래서 사람이 있는 곳에 돈이 있고 돈이 있는 곳에 문화와 경제도 있다라고 그러는 걸 위해서 인구 구조가 지금 얘기하는 위에 상향식으로 가는 이와 같은 전형적인 선진국형이 고령화 사회로 간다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집값이라고 그러는 것이 이제 별 볼 일이 없다, 또 아니면 안 좋다라고 하는 내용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겁주는 인구 지표는 인구는 2018년을 기준으로 해서 2030년까지 0.12% 정도 감소하게 되고, 그 다음에 결국은 35세에서 45세 인구는 1.29% 감소할 거로 보고 있죠. 그 다음에 매년 가구는 어떻게 되냐, 2013년까지 20만 가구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지금 경기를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하고, 그 다음에 2020년도에 대한 입주 물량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전문가분들이 얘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2019년서부터, 그러니까 작년도서부터, 오늘이 이제 1월 1일이니까 작년서부터는 15만 가구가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입주가 되는데 20만에서 15만 원으로 해서 이후서부터는 보통 얘기하는 2023년선 정도서부터는 3년이나 4년서부터는 약 10만 가구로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러한 지표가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미 시작된 사회 변화. 지난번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강의해드린 내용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클릭을 하고 있는 제5차 국토종합계획에 대한 대한민국의 발전상을 앞으로 20년 동안 어떻게 잡아갈 것인가를 보고 있는데, 이러한 사회 변화에서 총인구가 감소가 되면서 내수 경기 위축, 그래서 2019년도에는 실질적으로 가장 역사상 가장 최악의 물가 상승률, 그만큼 안 쓴다는 얘기죠. 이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 잘 아시는 생산 능력 인구가 감소하면서 노동력 부족에 의한 저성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뭐 외국인을 뭐 이민제를 받아들여야 된다, 뭐 한다, 이렇게 얘기들이 많죠. 그 다음에 잘 아시는 58년 개띠라 우리는 베이비 부머가 은퇴하면서 실질적으로 가장 대한민국의 수요와 그 다음에 소비를 주도했던, 또 주택시장을 주도했던 이러한 세대의 그 이제 지금 얘기한 둔화가 되는 거. 그 다음에 학령 인구 감소가 돼서 학교 체제나 뭐 이렇게 해서 결국은 그 현재의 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이 약 40만까지 줄어든다라고 우리는 아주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죠. 그 다음에 뭐 군입된 자원이라든가 1인 가구 증가, 그래가지고 에코 세대 이거에 의해서 주택 수요 변화로 해가지고 뭐냐면 사회적 변화의 이런 내용을 갖다 많이들 예측을 하죠. 여러분들이 한번 처음에는 간략하게 그 해설을 해드리는 내용이요. 그런데 제가 왜 백지라고 그랬느냐? 사실은 저한테다 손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제 뭐 지금 얘기한 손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별로 관심 안 뒀어요. 왜냐하면 전 인터넷을 잘 안 했기 때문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틀린 점도 많고 못난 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내용을 보다가 최근에 이제 10월 하순서부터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본격적으로 제 계정 가지고 한 거는 이제 두 달뿐이 안 됐습니다. 이제 2020년 1월 1일 날짜로 두 달 만에 구독자 수가 1000명을 넘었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뭐냐면은 유튜브를 갖다 방송하다 보니까 다른 분이 방송하는 유튜브를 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분, 또 몇 분들이 나와서 내가 맞췄네, 대한민국에 있는 전문가들은 전부 뭐라는 등 뭐라는 등 이러한 말씀을 하셨길래, 저도 작년에 분명히 2019년도 부동산 시장, 주택시장 예측에서 어떻게 되냐, 지금 하향 안정세로 봤었는데 그러지 않고 급상승으로 올라갔죠. 저도 틀린 사람이에요.
그럼 틀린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얘기한 대로 뭐 그분 말 맞다 하나 다시 나와서 얘기 안 할 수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하얀 백지장을 냈습니다. 그래서 백지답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한번 보자 이거야. 그분이 얼마만큼 적으시는지 몰라도 신의 영역인 주택시장 전망이에요. 정말 맞추기 힘듭니다. 자, 여기 시장 전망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전문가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저는 한 30년을 부동산 시장을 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그 두뇌 집단인 한국은행, KDI, 그 다음에 국내 대기업에 대한 경제연구소 또한 어떻게 됩니까? 2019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이 틀렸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최고의 부동산 시장, 주택시장의 싱크탱크 집단은 주택산업연구원, 건설산업연구원이에요. 이분들 예측도 틀렸어요. 그 다음에 대학에 나가서 강의하시는 분들, 유통업계라 그러면 공인중개사인 분들, 전문 분야라 그러면 건설업계에 있는 많은 분들, 이런 예측이 다 틀렸어요. 그러면은 그분은 얼마나 적어 놓으셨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큰 소리를 이제 하시겠지만, 그러나 이러한 내용을 분석하는 건 시계열 분석이라든가 그랜저 인과관계 분석기법이라든가 그러는데, 그런 분석기법이 틀렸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금 얘기한 대로 이런 내용을 했는데, 자, 지금서부터 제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냐면 new normal 시대의 그 지금 얘기한 탄생이에요. 노멀 정상적인 게 아니다. 이게 비정상적인 시장이 지금은 이제 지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new normal이라고 그러는 건 뭐냐면 일자리나 환경이나 저성장이나 교육이나 이런 것이 new normal, 그래가지고 산업도시만이 살아남는 노멀 시대에, new normal 시대의 도래죠. 이거는 제5차 국토종합계획에서도 지금 예측을 했죠. 앞으로 20년 동안 대한민국 국토가 어떻게 발전되건가. 그런데 과거에 old normal이라는 건 뭐 인구가 줄어든다, 주택의 부족이라든가 확장 경제라든가 고성장이라든가 이러한 거는 지표를 댈 수가 없다 이거죠. 보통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쌍팔년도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바로 그것이 old normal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다가 지금 뭐냐면 new normal 시대를 아느냐. 자, 이거를 갖다가 그분들이나 많은 전문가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10년 전에 복지국가 스웨덴이 최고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냐면 스웨덴은 이렇게 되죠. 지금 안 좋다라고 그러는 거로 나가고, 그 다음에 저부터도 세미나나 심포지움에 나가면 대한민국 주택정책은 싱가포르를 담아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싱가포르이 어떻게 되냐. 2008년, 9년, 10년 동안 거의 지금 2배가 넘는, 호주와 함께 2배가 넘는 주택을 폭등을 했습니다.
전 세계가 글로벌 리스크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이너스 지금 주택가격이 나갔죠. 여러분 잘 아시는 2008년 9년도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그러한 사태가 일어났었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서 유일한 것보다도 특이하게 올라간 게 싱가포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세미나나 심포지움에 가면 싱가포르 얘기가 싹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 시장은 뭐냐? 과거의 계수나 통계에서 과거의 올드 노멀에서는 이제 벗어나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걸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시장에 들어오는 시대의 패러다임이라고 그러죠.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이제는 존재하고 있어요. 그게 뭔가를 한번 우리는 분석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무턱대고 본인이 맞았다고 얘기할 거 아니고 본인이 틀렸다고 얘기할 게 아니고 어떠한 문제가 있었는가를 우리 한번 분석을 해봐 보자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 봐보면은 왜 빗나간 시장? 과거의 수요는 이러한 수요였어요. 보편적으로 신규 수요 20, 30대예요. 그 다음에 신규 수요는 뭐냐면 새로 집을 마련하는 수요죠. 그 다음에 교체 수요는 건 신규 한 사람이 좀 집을 늘려간다든가 뭐한다든가 연립이나 다세에 대해서 보통 빌라에서 아파트로 가는 거, 이걸 이제 교체 수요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전 수요는 그 자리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것이 이전 수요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때에 나오는 제3수요, 이게 투기적 수요예요. 이게 뭐냐면 부동산 시장에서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는 절대 시장 이론이 안 맞아갑니다. 이거는 학계도 누구든 다 인정하는 내용이에요. 바로 뭐냐면 부동산에는 투기적 수요, 이와 같은 수요가 지역의 나이 불문 돈이 있고 유명한 거 뭐 갭 투자라든가 이러한 분들이 바로 투기를 자육하는데, 부동산 특별히 주택 경기를 살리고자 할 때는 제3수요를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야! 양도소득세 5년 동안 보류해 줄게. 몇 년 동안 어떻게 해줄게. 뭐에 대해서는 자금 출처 조사를 안 할게. 이런 거는 뭐냐. 대한민국이 두 번의 경제위기가 있었죠. 그 유명한 IMF 1998년도. 그 다음에 10년 후인 2008년도 글로벌 리스크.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 5대 투자은행 중에서 메릴린치, 베어스턴스, 리먼 브라더스 이와 같은 5개 투자은행 중에서 3개가 부도가 터지면서 전 세계는 경제 불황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걸 글로벌 리스크라고 하는데 이때 두 번의 주택가격에 커다란 하락이 있었죠. 이럴 때 바로 뭐냐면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주택 경기를 부양을 하는 이런 때 나올 때는 결국은 제3수요, 투기적 수요를 조장하는 방법뿐이 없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설왕설래하는데 그건 그분들 몫으로 남겨놓고 무슨 얘기냐. 부동산 시장, 특별히 주택시장에는 신규 수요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교체 수요도 안 되고 이전 수요도 안 되고 투기적 수요도 안 되고 이 모든 수요를 다 analyze, 집합을 시켜봐야 돼요. 근데 최근에 충격적인 사건이 Z수요의 탄생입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1990년대 이후에 이제 탄생을 한, 출생을 한 이제 지금 25, 30살 정도 돼 있는 이 Z수요인데, 보편적으로 외국에서 학위를 받고, 여러분 잘 아시는 외국에서 학위를 받고 국내에 들어와서 연봉이 1억짜리를 받는 이러한 새로운 젊은 계층이 이젠 뭐냐, 강남이나 또 아니면 대도시의 중앙지라든가 또 이러한 지역에 가가지고 결국은 신규 아파트나 아니면 고가 아파트에 일어나는 입주하는 이런 현상이 났어요. 이게 시장에 충격을 주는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제3수예요. 왜 그러냐? 강남시장 같은 데는 어느 아파트가 얼마에 거래됐다, 뭐에 얼마에 거래했다 그러면 강남 전체, 서초구, 강남구 이 전체에 퍼져버립니다. 이건 아마 중개업을 하시는 분 잘 아세요. 근데 바로 이러한 Z수요가 과감하게 딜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지금 얘기하는 부동산 시장에 커다란 자극이 왔어요. 다시 한번 일반적인 수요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가 작년에 시장을 예상한 거예요. 우리나라 부동산을 봐보면 보편적으로 8자 단위에서, 물론 이제 98년도 IMF, 2008년도 아까 얘기한 글로벌 리스크 때 이 두 개를 빼놓고 우리나라는 보편적으로 커플링 효과, 보통 일반 경제에서 8자 단위에서 상승을 했었던 일반적인 현상. 이건 맞는다는 얘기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도 있다라 우리는 걸 여러분이 아까 얘기한 수요와 공급이다 뭐다라 우리는 미분양 물건이다 이러한 내용 이외에 이러한 것들도 있다라고 우리는 걸 갖다 잘 봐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이때 뭐냐면 1974년, 84년, 94년, 2004년, 2014년, 2024년 그래서 저점은 올 것인가 라고 그랬는데, 자, 이와 같은 사건이 발생되면서 우리나라의 주택시장의 바닥 시작은 일종의 특이하게 4자 단위예요. 그 다음에 상승자는 8자와 9자 단위에서 7, 8, 9에서 상승 모드 3, 4 이전 단위에서 저점 무드를 탄생을 했어요. 그거에 대한 통계를 한번 제가 해드릴까요? 제가 이제 간혹 예전서부터 나는 이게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대치우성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대치동을 잘 몰라서 1981년도 최초 분양을 했을 때 이때 이거를 개포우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사례를 잘 되는 개포우성의 가격을 한번 봐보세요. 이거는 이제 지금 얘기하는 부동산 뱅크에 나와 있는 가격 조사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7자, 8자 단위를 잘 보세요. 7, 그 다음에 3자, 4자 단위를 잘 보세요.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통계를 봐볼까요? 자, 여기에 봐보면 전고점, 변곡점, 전고점, 변곡점 그래 놨을 때 어떻게 됩니까?
특이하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리딩을 하는 아파트 중에 하나인, 간단하게 하면 여러분 압구정동의 현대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파트들이 특이하게 3자, 4자 단위에서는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7자, 8자, 9자 단위에서는 뭐냐? 정점을 찍어가지고 왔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도 잇따라오는 걸 잘 보셔야 돼요. 다른 내용 아닙니다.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게릴라 전투의 천 전투 이력서, 그래서 대치 우성 아파트를 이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옵니다. 1985년도에 이때 3,500만 원입니다. 그게 현재 2019년도에 28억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치 팰리스가 래미안 팰리스가 지금 뭐냐면 약 29억 5천까지 올라가 있다가 보니까 여기서 약 1억 선, 이제 이거는 신축 아파트가 아니죠. 보통 얘기한 구축 아파트가 되니까 28억 선 정도 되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93년도, 그 다음에 98년도 IMF 때, 그 다음에 2014년도 요때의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약 30%에 대한 낙찰, 지금 얘기하는 평가 절하가 되는 이러한 시기가 옵니다. 근데 이 가격 한번 봐보세요. 이러한 과정으로 봐봤을 때, 자, 우리가 내용을 봐보면은 문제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보자 이런 얘기예요. 자, 개포우성에서 10년에 10배가 올라가요. 25년에 5배 올라갑니다. 3년에 30% 올라가고 그 다음에 1년 사이에 약 10% 올라가서 지금 현재의 이와 같은 추세로 나가고 있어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봐봤을 때 이 사이클상으로 아까 얘기한 대로 수요와 공급이라든가 경제지표라든가 미분양 물건이라든가 또 분양에 대한 지수라든가 또 입주 물량이라든가 이러한 내용 가지고도 가격이 안 맞으니까 예측이 힘드니까 이것도 한번 집어넣어놓자 그런 얘기예요. 이 내용으로 보면은 2018년도가 돼서 28억까지 올라왔는데 요거는 2018년에 2019년도입니다. 요건 제가 좀 잘못 썼는데 2019년도, 2018년도에 25억 5천에서 지금 얘기하는 한 2억 5천 올라가가지고 2019년도에 28억까지, 2019년도에 28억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을 가져왔죠. 이러한 현상을 가져왔을 때 현재 어떻게 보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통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평당 1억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서초의 이제 반포에 대한 재건축 아파트가 이제 33평형이 약 32억 3억까지 일단 호가 기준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제 대치동이나 압구정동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자, 과거에 1981년도 100만 원 시대예요.
그 다음에 91년도에 이제 1000만 원 시대를 갖다 천정을 그때 뚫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2008년도 평당 5천만 원 시대예요. 그럼 2019년도 좋다 이래요. 1억 원의 시대가 뭐냐면 2019년도였는데 이때 몇 년이 걸리냐? 11년이 걸리고 17년이 걸리고 10년이 걸려놨어요. 그래서 100만 원이 10배 올라가는데 10년이 걸렸어요. 옛날 같은 이런 사실이 올까요? 글쎄, 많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는지 모르지만 많은 분들이 회의를 갖습니다. 그 1000만 원이 5배 올라가는데 약 17년이 걸렸어요. 이때는 세계 경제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5천만 원이 1억이 되는데 곱이 내려가는데 더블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걸리는데 약 11년이 걸렸어요. 이거는 한번 통계에다 놓으면 안 될까요? 그 지금 얘기하는 대한민국의 전문가분들은 얘기하지 말라. 우리는 전문가. 이분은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평가하실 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다양한 의견이 있다 이거예요. 그 중에서 제가 의견을 하나 제시한 거예요. 그렇게 이제 보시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저 아무래도 구닥다리 세대죠. 그럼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제가 중개업자 교육을 하거나 제가 중개업자 교육을 근 한 20년을 시켰습니다. 또 공인중개사 시험 출제하면서 결국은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협회에 오셔서 저한테 교육을 받아서 개업을 하시죠. 이때 내가 시장 이론을 가르쳐 준 게 있어요. 가장 좋은 건 자, 2019년도 12월 하순이 약보합세. 자, 며칠 전에 일주일 전에 약보합세죠. 그러면 2019년도 상반기 시장은 거의 약보합세로 갔습니다. 이거를 중개업자들은 시장에서 일어난 국지적으로 일어난 현상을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백지 예측을 해드릴까라고 그래요. 백지 예측을 해드리는데 우선 제일 먼저 자, 여기 흐리게 써놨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백지 답안을 써야 되니까. 그런데 여기다 써놨습니다. 자, 2020년 상반기 뭐냐면 보합으로 갈 거로 저는 얘기해놨어요. 보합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2020년 하반기 이때는 약보합으로 얘기해놨습니다. 지금 얘기한 대로 각종 데이터라든가 또 아니면 시장에서 일어나는 현상, 그 다음에 대치 우성을 보고 지금 얘기하는 8자와 4자 단위에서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 결국은 2020년 시장은 보합과 그 다음에 하반기는 약보합으로 예견했어요. 맞으면 다행이고 틀리면 그냥 한 귀로 넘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렵다라 우리는 토지 시장을 전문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지식을 알려드리고 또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2020년 새롭게 여러분들 그 누구보다도 빠른 정보와 지식과 그 다음에 테크닉으로 여러분들이 투자에 성공하시는 그러한 원년이 되는 해를 맞이하도록 최대한 여러분한테 최대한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